안녕하세요, 레이저스입니다. 오늘은 그 CYPCUT 프로그램의 가공 경로 순서 메뉴랑 기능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가공 경로 순서 메뉴는 뭐 자동 경로를 지정할 수 있고 뭐 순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부 메뉴를 보시면 그리드 방식부터 뭐 쭉쭉쭉 있는데, 일단 순서는 안에 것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바깥 것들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커팅을 할 때 안에 걸 먼저 하지 않으면 뭐 커팅이 제대로 안 되겠죠. 그래서 꼭 안에 걸 먼저 하고 바깥 것을 할 수 있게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작은 도형 우선 또는 안에서 밖으로의 경로로 체크를 하는 편인데, 안쪽에 커팅할 게 없다면 원하시는 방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뭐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셔도 되고 시계 방향으로 하셔도 되고 원하, 뭐 그런 경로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고요. 그리고 이 우측은 순서를 하나하나 보여주는, 그리고 뭐 순서를 바꿀 수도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뭐 여기 앞에 맨 앞으로 이동, 뭐 맨 뒤로 이동, 뭐 앞으로, 뒤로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한번, 한번 해볼게요. 선택을 해놓고 제가 순서를 한번 표시를 해놓고요. 그럼 지금 순서가 이게 일 번이고 이 텍스트가 이 번, 그리고 사각형 좌측에 있는 게 삼 번이네요. 이 순서를 뭐 뒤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얘가 이 번이 됐고 얘가 삼 번이 됐고, 그리고 이 커팅하는 경로를 볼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선택을 해놓고 다음, 다음 이렇게 누르시면 뭐부터 가공이 되는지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뒤로 가면 뒤로 가지고요. 가공하는 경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리고 가공 경로를 바꿀 수 있는 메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다음 기능 메뉴는요, 뭐 자동 배열, 배열, 그룹 이렇게 쭉 있네요. 여기는 좀 중요한 메뉴인 것 같긴 한데, 만약에 도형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렇게 오각형도 있고, 근데 이거를 대량으로 가공을 해야 될 때 그러면 자동 배열을 해서 하는 편입니다. 자재를 좀 아끼려고 이렇게 자동 배열을 해서 하는 편인데요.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각각의 수량을 일단 지정을 해야 돼요. 뭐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부품실의 추가라고 번역이 잘못되어 있는데 그냥 수량, 수량 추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뭐 한 개부터 뭐 열 개 있고 뭐 수량을 직접 입력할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수량을 한 이십 개 이렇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도형은 똑같이 부품실의 추가, 그래서 수량을 이거는 뭐 사십 개, 그리고 이 아래 도형은 이것도 직접 입력해서 이건 뭐 백 개 입력을 하고, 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동 배열을 누르시면 창이 하나가 떠요. 그러면 이 부품 선택에 부품실 모든 부품, 도형, 이 모든 도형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자재는 자재 사이즈를 입력하게 나와 있어요. 뭐 장비 작업 베드가 뭐 천오백에 삼천인데 천오백에 삼천을 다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천이백에 이천사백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자재 철판 사이즈를 입력을 하시고, 번역이 또 잘못되어 있네, 이렇게 오케이를 누르시면 뭐 칠백육십 개라고 뜨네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 배열이 됐습니다. 천이백에 이천사백 철판에 제가 추가한 수량만큼 자동 배열이 됐습니다. 이렇게 배열을 하시면 자재를 아끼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동 배열은 뭐 그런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배열은 배열하는 기능입니다. 배열할 도형을 선택을 하시고 배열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행, 열로 개수, 그리고 뭐 열 간격, 뭐 행 간격, 열 간격, 뭐 그리고 방향은 뭐 위로 할 건지 아래로 할 건지 뭐 좌측으로 할 건지 우측으로 할 건지 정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배열이 됩니다. 배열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그룹은 뭐 말 그대로 그룹화 시키는 겁니다. 그룹화할 도형을 뭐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그룹을 체크하시면 이 두 개는 이제 같은 그룹이 되었습니다. 해체하시면 해체가 되고요. 그 다음 이제 플라잉 커팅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플라잉 커팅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커팅을 하는 기능입니다. 네, 플라잉 커팅은 뭐 얇은 철판, 두꺼운 철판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얇은 철판에만 해당이 됩니다. 보통은 일 티 정도 되는 철판에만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만드는 방법은 일단 먼저 플라잉 커팅을 뭐 한, 하나의 도형만 하진 않으니까 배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배열은 뭐 이렇게, 간격은 일 밀리미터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도형을 선택을 다 하시고요. 플레인 커팅 메뉴가 활성화가 됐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시작 위치 체크하시고 어, 밑에 것들 이렇게 설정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어, 끝입니다. 그래서 헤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나가면서 커팅을 합니다. 얇은 철판에만 해당이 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건 공유라고 나와 있는데 공유 절단입니다. 또 도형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뭐 도형이 이렇게 있는데 겹쳐져 있어요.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경우 헤드가 커팅을 하면서 이 두 부분을 다 지나다니면 안 되니까 이건 이제 한 번만 지나다닐 수 있도록 공유 절단을 하는 기능입니다. 겹쳐져 있을 때 공유 절단을 많이 사용합니다. 공유 절단을 해체하시려면 해체 눌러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 게 브릿지, 이건 잘 쓰지 않는 기능인데 도형이, 도형이 이렇게 두 개가 떨어져 있을 때 브릿지를 해주는 겁니다. 브릿지 넓이는 십 밀리미터로 하겠다. 확인. 십 밀리미터로 하고, 하고 클릭. 그러면 이렇게 두 도형이 연결이 되는 기능입니다. 이건 잘 쓰지 않는 기능. 그리고 그 다음 건 측정인데요. 측정을 클릭하시고 측정할 곳을 클릭하셔서 클릭 클릭하시면 밑에 길이 뭐 X 방향으로 뭐 몇 미리 뭐 이런 식으로 길이가 측정이 됩니다. 측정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옵션 에도 곡선 노드, 곡선 분할 뭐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잘 쓰는 기능은 아닌데요.
곡선 노드 선택하시면 뭐 미세 노드를 제거하는 기능이네요. 그 다음 건 뭐 곡선 분할, 곡선 분할 체크하시고 클릭, 클릭 하시면 이 선은 이제 이렇게 분할이 됐습니다. 그리고 중첩 제거, 뭐 선들이 이렇게 중첩이 돼 있으면 뭐 중첩 제거를 체크하시면 중첩된 걸 제거할 수도 있고요. 뭐 노드도 제거할 수 있고 떨어진 선을 연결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선을 제가 이렇게 두 개 만들어서 대충 이렇게 선을 두 개 만들었는데요. 이 선 두 개를 선택을 하시고 옵션에 곡선 연결 해서 일 밀리미터 이렇게 붙네요. 뭐 이런 기능들도 있습니다. 조각 하는 기능인데 이것도 안 쓰는 기능이고요. 이 플레이트 분할 가공, 플레이트 분할 가공 기능도 잘 안 쓰는 기능입니다. 그럼 오늘은 가공 경로 순서 메뉴랑 기능 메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